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팀 한동훈의 존재감이 하루하루 지날수록 말이죠, 눈덩이 굴리기처럼 이렇게 커지고 있죠. 한동훈 개인도 그렇지만 한동훈과 함께 손을 잡고 이, 이번에 전당대회에 나가는 러닝메이트가 됐죠. 사실상 예전에 이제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김기현 대표가 될 때 그때는 이런 식의 러닝메이트 분위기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완전히 그냥 어, 일종의 팀을 이뤄가지고 어, 이 선거를 치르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진일보한 느낌도 듭니다. 음, 이걸 통해서 진정한 어떤 팀을 통해서 어, 전체 국민의 뜻을 물어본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 어, 그리고 새로운 어떤 정치 세력을 형성하기 위해서요, 어떤 그 이제 밀알이 되는 어, 그런 시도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전부 이제 쾌속 어, 항진 중에 있습니다. 어, 진종오, 한동훈, 장동혁, 박정훈. 현재 전체적으로 보면요, 당대표는 한동훈 어대한 어, 이게 지금 확정적으로 어, 갈수록 이제 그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도전자가 사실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정도 되면요, 어, 상대 후보들은 알아서 이제 이렇게 자진 사퇴해 주는 것도 어, 괜찮습니다. 괜히 이렇게 끝까지 그냥 어, 투쟁하는 것보다도, 싸우는 것보다도요, 너무 큰 차이가 나면 어, 뭐 그렇잖아요, 사실. 그래서 원희룡이라든가 나경원 등등은 이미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사퇴할 가능성도 크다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자, 그리고 장동혁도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은요, 일 위를 놓고 어, 지금 다투더라고요. 어, 본인이 이제 일 위 될 수도 있고, 김재원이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요. 어, 어느 계파에도 지금 소속되지 않는 상태로 어, 뭐 이름 석자가 일단 널리 알려져 있고, 그리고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요, 탄탄한 기반이 있죠. 어, 일 위 자리를 놓고 두 사람이 다투는 형국, 거기 인요한도 만만치 않은, 않은 것 같고요. 에, 그런데 박정훈 의원이, 의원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조금 지금 처져 있는데, 어, 서서히 올라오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동훈과 함께 전부 최고위에 지금 한 멤버가 될 것으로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고, 청년 최고위원은 어, 진종오 후보의 넉넉한 어, 여유로운 뭐, 어, 낙승이 아닐까 이렇게 싶은데, 에, 이제 두고 봐야 됩니다. 지금 거기도 지금 뚜껑을 열어보면은 어, 만만치 않은 어떤 도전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과거 장예찬이 될 때처럼 어, 그 정도 스코어 차이로 그 크게 벌리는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진종오의 그 개념, 이미지, 딱 이렇게 저격하는 그 장면 사진이 있죠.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네 사람, 그 여기에 더해 말이죠. 여기에 사진에는 올라와 있지 않지만, 팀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요, 개인적으로 이 네 명 플러스 또 다수의 인물들도 친한으로 이제 분류될 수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죠, 어, 김민전 의원 같은 경우도 당선될 경우에 에, 한동훈과 함께 이제 궤를 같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김민전 의원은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그리고 중도적입니다. 중도적. 옛날부터도 우파 그런 냄새는 없었어요. 최근에 와서 어, 사일오, 사일공 이런 선거에 대해서 언급을 해서 그렇지, 에, 이제 본인이 이제 행보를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예전부터도 안철수를 계속해서 지지했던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치 성향 자체는 어느 정도 일정한 틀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김진민 전 의원이 방송에 나가서 토론하는 것도 지켜보고 그랬지만 우파적 느낌은 거의 안 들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게 갑자기 바뀌겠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굳이 따지면은 한동훈과 함께 궤를 같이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중도 확장에 무게를 이렇게 두고 어, 행보를 같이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우파적 가치를 버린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중수청이라 그랬죠. 중수청에다가 여성, 여기를 공략하지 못하고는 아무런 선거 자체가 안 됩니다. 성립 자체가 안 돼요. 어, 중도, 수도권, 청년, 어, 그래서 그 여성들을 향해서 어, 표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기서 표를 얻을 수 있는 그 세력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게 바로 한동훈을 중심으로 한 팀 한동훈이다. 거기에 에, 이제 문을 열어놓고, 문호를 열어놓고 활짝 열어놓고요. 받아들이면은 김민전 의원 같은 이런 전사들, 투사들, 거기에 배현진 의원은 이미 한동훈 지지를 선언했고요. 다수의 이제 전사들이 이제 포진되겠죠. 이제 그게 이제 국민의힘의 주류가 되면서 진정한 이제 이재명 사냥, 야권과의 전쟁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어야 하겠죠, 당연히. 자, 그런데 제가 어, 뉴스를 찾다 보니까 이런 게 눈에 띄네요. 대구 당원 만난 원희룡, 이재명 구속 청원 운동 시작하자. 이건 잘하는 겁니다. 이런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원희룡으로서 이제 이런 일을 진작에 했어야 되고, 한동훈을 갈구거나 거기 이제 이제 깎아내리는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여전히 지지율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니까 한동훈을 제대로 놔두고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대구에 가서 어, 또 이런 말을 했죠. 한동훈 후보에 대해서 이번에는요, 공격하는 방식을 살짝 바꿨어요. 에, 지금까지는 그냥 깠잖아요. 여기는 까지는 않고 어, 후보가 참 좋은 제목이긴 하지만 이제 겨우 입당 육 개월이다. 너무 일천하다. 정치 경력이 너무도 적다. 어, 일단은 좀 쉬게 하고 나를 밀어라. 어, 내가 한동훈을 잘 키워주겠다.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본인의 생각일지 몰라도 다수 국민들, 다수 지지층은 이미 그런 생각을 버린 지 오래고요. 지금은 새로운 어, 인물이 필요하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궈야 한다. 뭐 이런 어떤 개념이 더 강해요. 그래서 물갈이 자체를 원하고 있고 국민의힘의 판을 완전 뒤집어 엎자, 갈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보수는 잊으랍니다. 중수청을 들고 나온 이유가 보수를 새롭게 만들겠다는 게 한동훈의 생각이죠. 보수 이 점 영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수도 큰 성과와 업적이 있었지만 이제 한계에 다다른 겁니다. 도저히 통하지 않는다. 새롭게 통할 수 있는 인물과 어떤 그런, 그런 그릇이 필요하다. 그게 한동훈이다. 팀 한동훈이다. 한동훈이 이끄는 새로운 국민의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특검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한동훈과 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재명 조국의 흉악한 업무에 걸려들면 안 된다라면서 모든 특검을 무조건 거부해야 된다 그러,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요. 그게 답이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은 거부한다고 거부될 수도 없어. 제가, 제가 볼 때는 막지 못합니다. 저 거부, 거부안을. 에, 그리고 국민들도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여, 적어도 여기 여론조사를 보면은 한 칠 할 정도가, 칠십 퍼센트 정도가 특검을 받으라고 하잖아요. 자꾸. 그 특검이 뭡니까? 민주당 안이거든. 그 민주당 안으로 가면 망해요. 그냥. 완전히 그냥 용산 그냥 백기투항해야 됩니다. 꼼짝 마라 다 걸린다고. 그렇게 되면은 그 특검이 완전히 이재명의 사냥개 하이에나가 될 텐데 그거를 한동훈이 막아낸 겁니다. 그거는 안 된다. 그거는 특검이 될 수가 없다. 내 특검을 받아라. 이거잖아요. 그 특검에 의하면 국회가 이 선정하는 그 특검이 아니고 대법원장이나 대한변협이 이제 선정하는 거기서 추천하는 인사를 통해서 특검을 대통령이 이제 고르면 되는 겁니다. 두 명 중에 한 명이죠. 그 경우에는 대통령이 그, 그, 걱정할 거 없어요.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특검이 됐을 경우에는요, 정쟁의 의도대로 가진 않았어요. 전부 특검이 공평한 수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에게게 이게 뭐야? 태산 명동의 서일필이네. 그런 수준이 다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동훈을 비난하기 위해서 특검을 받는 것처럼 자꾸 몰아가는데 한동훈은 이재명 특검을 받는 게 아니에요. 민주당 특검에 대해서는 완전히 거부했습니다. 그거는 어, 악법이다. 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대신에 합리적인 어, 중립적인 법안을 제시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민주당은 지금 받지 못한다 그러죠. 지도부에서도 노했고 그 법사위 이제 간사도 그렇고 거기 위원들도요. 그거 못 받는다 그랬어요. 이유가 뭔가 하면 시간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시간이 없다. 그건 핑계고요. 한동훈 안대로 하면 자신들의 의도가 죽기 때문에 그래요. 목적이 이제 상실된다. 그래서 한동훈에게 역공당한 겁니다. 그러면서 한동훈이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해버린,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한 이게 그야말로 신의 한 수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걸 갖고 지금 마치 저 특, 특검안을, 야당의 특검안을 받아낸 것처럼 지금 선동하고 있잖아요. 이철우 그분도 그런 이야기 하더군요. 경북지사. 특검을 받는다고 한 그게 대해서 흥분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더라고. 뭘 하나도 모르는 거야 그러면은. 아직 이 내용 자체를. 그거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이재명 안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이에요. 그게. 달리 카드가 없습니다. 중앙일보 얼마 전에 기사 보면요. 우리나라에서 이 특검에 대해서는 한동훈만큼 잘하는 사람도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한동훈이 모든 계산을 끝내고 그야말로 기가 막힌 역공을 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이 지금 화들짝 놀란 겁니다. 어, 저거 받으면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런 모든 게 무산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못 받는 겁니다. 그러면서 받으라고 계속 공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딱 이렇게 에, 가두리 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론도요, 민주당을 향해서 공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니들 특검 하자고 그래놓고 중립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한동훈 안을 왜 못 받아? 그러면 지금까지 니들이 특검한다는 것은 순전히 정쟁이구만 이라고 그냥 몰아붙일 수가 있는 겁니다. 공격을 해야죠. 공격을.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을 버리고 무조건 안 된다? 안 된다 했을 때 방어할 힘이 있으면 괜찮아요. 방어할 힘이 있습니까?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했습니다. 다시 국회에 왔습니다. 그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불안불안해서 어떻게 지켜볼 겁니까? 그거를. 저는 분명히 국민의힘에서 몇 명 아웃된다고 봅니다. 거기서 나가서 특검에 찬성할 것으로 보거든. 그래서 그 방식대로 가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때문에 한동훈처럼 이렇게 다른 공격 카드를 던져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어쨌거나 대세는 팀 한동훈으로 넘어왔다라는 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 오늘 어, 저 제가 어제 나온 기사지만 하나 이걸 이제 언급하면서 끝을 내겠습니다. 한동훈 친윤계 최대 외곽 조직 새미준을 찾는다. 새미준 이거 아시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에서 이제 이렇게 정치인으로 이렇게 변신할 때 그때 도움을 준 최대 외곽 조직이고, 어, 당시 이제 새로운 어, 정부가 이제 들었을 때 혹은 새로운 정권을 창출할 때 에, 그야말로 배경이 된 큰 세력이죠. 여기가 그동안 한동훈을 왕따시키고 다른 사람들만 자꾸 불러들여서 말이죠. 마치 편가르기 하는 것처럼 보였었잖아요. 근데 드디어 이 새미준이 한동훈을 이렇게 초청을 한다라고 합니다. 십팔 일, 그러니까 조금 남았는데 시간이요. 칠월 십팔 일 새미준 세미나에 한동훈이 참석합니다. 이제 초청을 받은 거죠. 이때 이철우 경북지사도 여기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서로 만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자, 배신자 프레임이 과연 지금까지 먹히고 있느냐라고 보면요. 객관적으로 봐서 전혀 먹히지 않습니다. 특히 지지층이라든가 당원들에게는 이거 안 먹혀요. 먹힌다라고 지들끼리 자신들끼리 그냥 떠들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중심으로 뭐 그 광역단체장 중심으로는 그게 먹힌다라고 말을 할지 몰라도 실제 먹여서 먹힌다라는 게 아니죠. 그렇게 주장할 뿐이죠. 에, 한동훈은 어쨌거나요. 어, 이 배신자 프레임을 지금 돌파하기 위해서 뭐 나름대로 열심히 뛰고 있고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말이죠. 책임당원의 사십 퍼센트가 영남에 모여 있습니다. 에, 대구 경북이 더 많죠. 한 이십, 한 이십, 삼 퍼센트 되고요. 에, 저쪽 이제 저 불경 쪽이 한 십구, 십팔 이쯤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더 많았어요. 대구 경북이. 지금 다른 지역이 책임당원이 늘어나면서 비중이 조금 떨어졌지만 지금도 여전히 최대 표밭이 바로 저기죠. 그래서 지금 대구 경북 특히 이제 뭐 대구시장은 홍준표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경북지사 같은 사람은 상황을 제대로만 이해하면 또 다른 입장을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대전시장, 뭐 충남지사 이런 사람들이 한동훈을 저격했죠. 에, 광역단체장들은 비교적 지금 한동훈과 지금 관계가 안 좋은 듯 보이지만 이 정치라고 하는 것은 변화무쌍합니다. 이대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요. 한동훈의 대세가 확인이 되면 그 사람들도 다 정치를 앞으로 또 해야 되고 나중에 당대표하고 척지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손잡고 격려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한동훈이 당대표고 되고, 되고 나면은요. 아, 과거에 그 제가 했던 거 아시죠? 그거는 뭐 그냥 뜻 없었어요. 이러면서 그냥 또 이렇게 손을 잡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쌍심지를 켜고 그냥 적대할 사람은 몇 안 된다고 봅니다. 홍준표, 오세훈은 입장이 다르잖아요. 경쟁자잖아요. 라이벌이지 않습니까? 에, 그래서 계속해서 견제를 할지 몰라도 다른 사람들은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다 이렇게 돌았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이죠. 어, 이런 게 저 있었죠. 제가 하나 여기 언급을 해드릴 게 있는데요. 여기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인물 중에 원희룡 왼쪽에 있는 이름 인물, 바로 국회의원 우재준인데요. 어, 저는 이 우재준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요걸 보고 한번 이렇게 알아보니까 나이가 삼십육 세더라고요. 삼십육 세. 최연소에 해당됩니다. 이 정도면은 티케이에서 삼십육 세 이제 티케이 국회의원이 나온 거죠. 어, 이 우재준을 좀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구 경북에서 예전에는 수없이 많은 인재의 보고 많은 어떤 그 대선 주자급 인물들이 드글드글 했는데 요즘은 사람이 너무 없잖아요. 후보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당대표 후보에도 뭐, 뭐 거의 없고 대선 후보에도 거의 없고 이런데 에, 그런 것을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인재를 이렇게 육성해야 될 겁니다. 지금 삼십육 세 초선 의원이면 어, 몇 년 이렇게 한 십 년쯤 지난 뒤에는 큰 거목이 될 수도 있겠죠. 어, 보니까 변호사 출신이고요. 서울대에서 공부를 했더군요. 서울대 법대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정치를 공부했네요. 정치학. 에, 주로요, 어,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은 재개발, 재건축 분야 전문 변호사 생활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에, 전격적으로 어, 국회의원이 된 케이스죠. 어떤 계보를 등에 업고 된 건 아니고요. 국민 추천제를 통해서 어, 후보가 됐습니다. 기존에 있는 국회의원을 이긴 거죠. 그래서 삼십육 세 이 초선 의원에게 그거는 <clears throat> 기대도 상당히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동훈이 어쨌거나 팀 한동훈을 구성하고요. 어, 지금 쾌속 어, 진군 중입니다. 항진 중에 있습니다. 어, 이 배에 지금 타고 있는 사람이 현재는 좀 제한적이지만 계속해서 한 명, 두 명, 세 명 기하급수적으로 아마 늘어날 겁니다. 그야말로 나중에는 그 배가 지금은 어, 배 크기가 뭐 그렇게 크지 않을지 몰라도 나중에는 그야말로 항공모함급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